축하합니다. 네, 두 번째 중국어 심화입니다. 모집 인원 10명, 접수 인원 11명, 합격 인원 10명, 대기자 1명입니다. 네, 당첨되신 10분에 대해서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땡수 어르신, 김땡미 어르신, 오땡성 어르신, 장땡림 어르신, 이땡석 어르신, 황땡창 어르신, 이땡휘 어르신, 고땡하 어르신, 권땡무 어르신, 김땡석 어르신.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스마트폰 기초 1입니다. 모집 인원 10명, 접수 인원 18명, 합격 인원 10명, 대기자 5명입니다. 네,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첨자 명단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땡문 어르신, 김땡수 어르신, 허땡관 어르신, 정땡복 어르신, 백땡기 어르신, 이땡호 어르신, 김땡자 어르신, 윤땡자 어르신, 이땡규 어르신, 유땡희 어르신 총 10분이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 스마트폰 기초 2반입니다. 모집 인원 10명, 접수 인원 20명, 합격 인원 10명, 대기자 5명으로 이제 15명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첨자 명단 10분에 대해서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땡태 어르신, 조땡현 어르신, 양땡무 어르신, 장땡화 어르신, 김땡화 어르신, 임땡숙 어르신, 최땡복 어르신, 김땡자 어르신, 박땡곤 어르신, 신땡희 어르신 이상 10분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스마트폰 기초 3반입니다. 모집 인원 10명, 접수 인원 11명, 합격 인원 10명, 대기자 1명입니다. 네, 당첨자 10분에 대해서 호명하겠습니다. 한땡달 어르신, 이땡호 어르신, 김땡남 어르신, 문땡성 어르신, 윤땡열 어르신, 안땡언 어르신, 김땡자 어르신, 지땡임 어르신, 이땡숙 어르신, 최땡애 어르신 이상 10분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스마트폰 심화 1반입니다. 모집 인원 10명, 접수 인원 17명, 합격 인원 10명, 대기자 5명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첨자 10분이십니다. 임땡옥 어르신, 심땡숙 어르신, 박재승 어르신, 김양순 어르신, 이기백 어르신, 황광석 어르신, 이종수 어르신, 신근희 어르신, 안윤원 어르신, 김차용 어르신, 이상 10분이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서예 1반입니다. 모집 인원 10명, 접수 인원 12명, 합격 인원 10명, 대기자 2명입니다. 네, 당첨자 명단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땡현 어르신, 허땡 어르신, 김땡자 어르신, 이땡석 어르신, 김땡순 어르신, 송땡이 어르신, 이땡순 어르신, 이땡인 어르신, 박땡식 어르신, 임땡지 어르신, 이땡재 어르신, 유땡동 어르신. 네, 마지막으로 캘리그라피 추첨하겠습니다. 캘리그라피는 모집 인원 10명, 접수 인원 11명, 합격 인원 10명, 대기자 1명입니다. 네, 당첨자 10분이십니다. 강땡영 어르신, 이땡연 어르신, 박땡석 어르신, 구땡순 어르신, 김땡일 어르신, 박땡욱 어르신, 김땡수 어르신, 조땡리 어르신, 권땡리 어르신, 한땡철 어르신, 이상 10분이십니다. 지금까지 2021년 상반기 노년사회화 교육 프로그램 초과 강좌에 대한 추첨을 진행하였습니다. 추첨에 합격하신 분들은 개별 문자, 복지관 홈페이지, 유튜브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 상반기 노년사회화 교육 프로그램 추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